지리멸렬의 근원과 현대 사회적 현상. 일. 개념의 기원과 어원적 의미. 지리멸렬이라는 한자어는 본래 사물이 갈기갈기 찢겨 흩어지고 본래의 형태를 알아볼 수 없는 상태를 의미한다. 단어를 구성하는 한자 각각의 뜻을 풀어보면 지는 가지 혹은 지탱하다를, 리는 떠나다, 분리되다를, 멸은 사라지다, 멸망하다를, 열은 찢어지다, 갈라지다를 뜻한다. 이 네 글자가 결합되어 나타내는 이미지는 하나의 온전한 전체가 분해되어 조각나고 마침내 흔적조차 사라져버린 혼돈의 상태이다. 이는 단순한 물리적 파괴를 넘어 질서와 구조를 잃어버린 무질서의 상태를 가리킨다. 이후 언어 사용이 확장되면서 지리멸렬은 단순한 물체의 분해가 아니라 인간의 사고, 언어, 행동, 사회적 관계 전반에서 체계와 일관성을 잃은 상태를 지칭하게 되었다. 따라서 오늘날 이 표현은 논리적 비약, 사고의 혼돈, 질서 없는 조직 운영, 나아가 사회 시스템의 붕괴까지도 묘사하는 데 쓰인다. 이. 역사적 맥락에서의 지리멸렬. 지리멸렬이라는 개념은 특정한 시대와 사회에서 반복적으로 목격되었다. 예를 들어 제국의 말기에는 정치 권력이 분열되고 사회 통합력이 무너지면서 제도가 본래 기능을 상실한다. 로마 제국의 말기나 조선 말기와 같은 시기를 보면 정치적 사회적 질서가 와해되고 내부 갈등이 증폭되어 체제가 유지될 수 없는 상태에 이른다. 이런 시기에는 지도층의 논리가 설득력을 잃고 백성들의 삶은 혼란에 빠지며 사회 전반이 방향을 잃는다. 이는 곧 지리멸렬이라는 개념이 단지 개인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집단과 문명 차원에서도 관찰될 수 있음을 보여준다. 삼. 개인적 차원에서의 지리멸렬. 개인의 삶에서도 지리멸렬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난다. 사고의 혼란, 사고 과정이 체계적으로 정리되지 못하고 주장이 일관성을 결여한 경우다. 예를 들어 논문을 쓰거나 발표를 하는 자리에서 근거가 분산되고 논리적 흐름이 이어지지 않으면 지리멸렬한 주장이라는 평가를 받는다. 정신적 혼돈, 우울증, 불안장애, 조현병 같은 정신질환에서도 사고의 지리멸렬이 나타난다. 문장이 단절되고 맥락이 이어지지 않는 증상은 임상적으로도 중요한 진단 기준이다. 삶의 방향 상실, 개인이 명확한 목표나 가치를 갖지 못하고 순간적 충동과 외부 자극에만 의존할 때 삶 자체가 지리멸렬하게 흘러간다. 이는 현대 사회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방향 없는 일상의 모습과 연결된다. 사. 사회적 차원에서의 지리멸렬. 현대 사회는 고도의 복잡성과 다층성을 가진 체계로 이루어져 있다.
그러나 그만큼 균열과 붕괴의 위험도 내재한다. 지리멸렬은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사회에 드러난다. 정치 담론의 파편화. 오늘날 정치적 토론과 공론장은 종종 지리멸렬하게 작동한다. 다양한 이해관계와 이념이 충돌하면서 일관된 방향성을 가진 사회적 합의가 도출되기 어렵다. 특히 에스엔에스와 같은 플랫폼은 단편적 주장과 감정적 발언이 난무하게 만들어 논리적 연속성을 파괴한다. 그 결과 사회적 담론 전체가 체계 없이 분산되며 국민은 피로감과 불신을 느끼게 된다. 조직과 집단의 해체. 기업이나 단체에서 명확한 리더십과 비전이 결여되면 내부는 지리멸렬한 상태로 빠져든다. 각 부서가 제각각 움직이고 협업은 붕괴하며 효율성은 떨어진다. 이는 곧 집단 전체의 성과 저하로 이어지고 장기적으로 조직의 존립을 위협한다. 문화의 파편화. 현대 문화는 정보와 콘텐츠의 과잉 속에서 파편적으로 소비된다. 짧은 영상과 단편적 텍스트 중심의 문화는 맥락과 서사를 연결하는 능력을 약화시킨다. 이로 인해 집단적 공감대가 축소되고 세대와 계층 간의 이해가 단절되는 현상이 나타난다. 사회 신뢰의 붕괴. 지리멸렬한 상태가 심화되면 사회 구성원 간의 신뢰가 붕괴된다. 서로의 말과 행동이 일관성을 잃고 제도적 장치가 제대로 작동하지 못할 때 사람들은 공동체에 대한 소속감을 상실한다. 이는 결국 사회 해체로 이어질 수 있는 심각한 징후다. 오. 지리멸렬과 현대인의 일상. 현대인은 끊임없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 하루에도 수백 개의 뉴스, 알림, 메시지를 접하며 생각은 조각나고 집중력은 단절된다. 이는 곧 지리멸렬한 사고와 행동으로 이어진다. 예컨대 한 가지 과제를 끝내기도 전에 다른 자극에 반응하며 방향을 잃는 경우가 대표적이다. 멀티태스킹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이런 생활 양식은 사실상 깊이 없는 파편적 사고를 양산한다. 또한 인간관계에서도 지리멸렬은 나타난다. 관계의 지속성보다는 순간적 즐거움과 관심에 의존하는 방식은 깊이 있는 소통을 약화시키고 사람들 사이의 연결을 파편화한다. 온라인에서의 단편적 관계 맺기와 빠른 차단 단절은 이 같은 현상을 극명하게 보여준다. 육. 지리멸렬을 극복하는 길. 지리멸렬의 문제는 단순히 비판으로 끝날 사안이 아니다.
개인과 사회가 이를 극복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 개인은 명확한 목표 설정과 체계적인 사고 훈련을 통해 사고의 일관성을 확보할 수 있다. 독서와 글쓰기는 이러한 능력을 기르는 중요한 도구다. 사회적 차원에서는 깊이 있는 공론장의 복원과 신뢰의 재구축이 필요하다. 즉, 단편적 발언보다 논리적 토론이 존중받는 문화가 정착되어야 한다. 조직은 명확한 비전과 공유된 가치 체계를 마련해 구성원들이 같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칠. 결론. 지리멸렬은 단순히 산만하고 정리되지 않은 상태를 묘사하는 표현을 넘어 인간 존재와 사회 체계가 질서와 구조를 상실했을 때 나타나는 근본적 혼돈을 함축한다. 한자의 뿌리에서 드러나듯 가지가 흩어지고 떠나며 사라지고 찢어지는 과정은 곧 하나의 온전한 전체가 해체되는 과정이다. 오늘날 우리는 개인의 사고에서부터 사회적 담론, 조직의 운영, 문화적 소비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차원에서 지리멸렬의 현상을 목격한다. 그러나 동시에 이를 자각하고 극복하려는 노력이 지속된다면 지리멸렬은 단순한 파괴가 아니라 새로운 질서를 모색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다. 감사합니다.